기도하는 가운데 아, 교회의 역할이 무엇입니까? 라고 물어봤습니다. 교회의 역할은 예수님을 전하고 영생으로 구원받는 생명들을 구원에 이르는 곳으로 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도 장로연합회가 감당해야 될 것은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겠느냐. 그리고 예수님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또 예수님 때문에 제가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가운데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아주 상당히 힘든 이 임직을 맡게 되었습니다. 하단 여러 장로님들께서 이렇게 또 꼭 해야 된다고 하기 때문에 아직 그 때가 아니, 아니면서도 불구하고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 장로님께서 많이 도와주신다면은 제가 그 임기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대전광역시에 우리가 믿음 복음화를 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하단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